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실업률 3.7%입니다. 10월 실업자 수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통계청이 11일 발표한 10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올 2020년 10월의 실업률이 지난 20년간 집계한 10월 실업률 중 역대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업자는 102만 명으로 집계돼 작년 10월보다 16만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인구는 1,600만 명으로 이 중 일을 하지 않고 그냥 쉰 사람은 200만 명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자리 구하는 것을 포기한 구직 단념자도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11만 명이 늘어난 61만 명을 기록해 고용시장 환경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수두 발생 감소입니다. 수두나 볼거리 같은 감염병이 크게 줄었다는 소식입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강지만 교수 연구팀은 국내에서 코로나19 유행이 시작된 지난 2월부터 7월까지 접수된 법정 감염병 신고 건수를 조사한 결과 코로나19 이후 법정 감염병의 신고 건수가 대폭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수두의 경우 지난 4년간 연평균 700여 건이 접수됐는데 코로나19 이후 올해 2월부터 7월까지 270여 건만 접수돼 약 38%가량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볼거리도 매년 180건 이상 발생했지만 올해는 110건 안팎에 머물러 법정 감염병의 발생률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코로나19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가 보편화되면서 통상적으로 알려져 왔던 감염병 감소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백신 접종입니다. 정부가 코로나19 백신 접종과 관련된 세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지난 10일 열린 브리핑에서 내년 하반기를 목표로 한 백신의 국내 접종과 관련된 가이드라인을 밝혔습니다. 중대본은 백신이 개발될 경우 국제기구를 통해서 백신을 확보하고 백신 유통에 필요한 콜드체인 시스템을 구축해 내년 2분기 이후엔 백신 접종이 가능하도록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중대본은 최근 발표한 화이자의 임상시험 결과가 최종 결과는 아닌 만큼 시험 완료까지 지켜봐야 한다며 신중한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정부는 백신 물량을 확보하기 위한 국가 간 협력과 글로벌 제약사와의 개별적인 접촉을 통해서 백신을 확보하는 이른바 투트랙 전략으로 코로나19 백신의 국내 접종을 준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